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갓 지은 말씀 한 끼 큐티 나눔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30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이고요. 자, 오늘 말씀에서는 이 예레미야의 내용에서 항상 하나님의 심판과 또 징계만을 이야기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가 됐을 때, 그날이 왔을 때에 너희들을 회복시켜 줄 것이다. 주님께서 유다와 이스라엘 백성을 회복시켜 주실 것에 대한 말씀이 30장 또 31장 이렇게 통해서 말씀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 하나님의 회복이 있기 전에 먼저는 이런 좀 형벌과 하나님의 징계를 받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어요. 11절 말씀 보니까 내가 너에게로 가서 너를 구원하겠다. 나 주의 말이다. 내가 너를 쫓아 여러 나라로 흩어버렸지만 이제는 내가 그 모든 나라를 멸망시키겠다. 그러나 너만은 멸망시키지 않고 법에 따라 징계하겠다. 나는 절대로 내가 벌을 면하게 하지는 않겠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멸망시키지 않으신다. 그러나 징계는 하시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당하는 고난이나 어려움이 있다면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멸망시키려고 하시는 게 아니라 징계다라는 것을 우리가 좀 생각하고 이 징계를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이고 또 어떻게 하나님께 반응할지를 우리가 점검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제 주일에 저희 교회에서는 이제 생명의 삶을 하고 있는데 생명의 삶에서 이제 죄와 회개 또 믿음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 나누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는 것에 대한 그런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그런데 제가 과거에 저희를 이렇게 목양해 주시던 그 담임 목사님께서 항상 하셨던 말씀이 있거든요. 여러분, 하나님의 망각 증세, 그러니까 있는 것, 망각 증세는 완벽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한 것들은 하나님께서 기억하지도 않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동이 서에서 먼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가 회개한 죄에 대해서 기억하지 않으십니다. 이러한 이제 말씀을 막 하셨던 게 그 책에 나오는 내용에도 정말 거의 그대로 나오는 거예요. 우리는 <clears throat> 우리가 하나님 앞에 뭔가 회개하고 하나님 제가 이런 잘못을 했어요. 또 이렇게 기도, 하나님 제가 그 잘못을 또 했어요. 하나님 제가 또 넘어졌어요. 이렇게 말을 하는데 하나님께서는 언제 또 했다는 말이냐? 이게 이렇게 반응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자기가 기억하지 않겠다, 네가 나에게 회개하는 것은 기억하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정말 두 번 다시 기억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기억하죠. 우리는 기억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죄의 그 대가, 죄로 인한 그 대가들, 그 책임들이 남아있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는 죄를 짓지 않게 하시려는 하나님께서 안전장치로 두신 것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정말 죄를 짓고 잊어버리고 죄를 짓고 잊어버리고, 그렇게 하면 계속 아주 뻔뻔하게 살아가겠죠. 어때? 어차피 하나님이 처음 기억하시는 건데? 아니, 그렇게 하지 않으시려고. 그래서 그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이 정말 용서하시고 품으시고 또 우리에게 징계하시는 이유가 무엇인가를 생각해 보게 되었어요. 멸망이 아니라, 우리를 멸망시키고 끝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징계를 통해서 우리가 돌아와서 정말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참으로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징계를 허락하신다라는 것들을 생각하면서 저와 여러분들이 언젠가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고 소망을 주실 거다. 이 고난이 영원히 우리를 짓누르지 않는다. 이 징계 때에 내가 돌이키고 회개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를 점검해 볼 수 있고 하나님의 징계의 손길이 또 끝나 소망을 발견하는 때가 오기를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의 오늘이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제가 있는 지역은 비가 많이 오고 있고 또 오후부터는 서울 쪽까지 비가 많이 온다고 하는데 비 조심하시고 또 남부 지역은 많이 덥다고 하는데 더위 조심하시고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 되시길 소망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